난 토마토 절대 안 먹어.
그러네요.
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버섯하고 스파게티하고 달걀하고 소시지 안 먹어.
토마토 하고 하고 엄마가 조금보다도 무슨 일이 있어도 토마토는 절대 안 먹어. 내 동생은 토마토를 아주 싫어해요.
난 당근 절대 안 절대.
난 당근 절대 안 먹는다. 오, 넌 이게 당근인 줄 알고 있구나. 이건 당근이 아니야. 이건 목성에서 나는 오렌지뽕, 가지뽕이라고. 목성에서 따온 거니까 딱 한 입만 먹어볼까? 암냠냠냠 맛은 괜찮은데? 롤라가 그러더니 한 입 베어 먹었어요. 난 콩 안 먹어. 이건 콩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고 말고. 이건 초록나라에서 나는 초록방울이야. 초록방울처럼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이거 비처럼 똑 떨어진대. 난 감자 안 먹을 거야. 으깬 것도 싫으니까 아예 꿈도 꾸지 마. 또산 제일 높은 봉우리에 걸려있던 구름 보풀하기야. 구름 보풀하기 구름. 그래? 그럼 한 가지 떠줘. 난 구름 먹는 건 아주 좋아하니까. 생선튀김은 절대 안 먹어. 바다미 슈퍼마켓에서 나온 바다 얌얌이야. 인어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지. 알아. 나도 엄마랑 딱 한 번 바다미 슈퍼마켓에 가본 적이 있거든. 그래, 나도 바다 얌얌이 알아. 전에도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롤라가 말하면서 얼른 먹었어요. 오빠, 이거 더 없어? 맛있다. 그 다음에 롤라가 말했어요. 오빠, 저거 좀 몇 개 줄래? 그래서 내가 말했죠. 뭐? 롤라가 가리킨 건 바로 뭐? 토마토 이름이 뭐지? 달지야? 쏴? 뭐라고?
살짝 쏴.
토마토가 아니래. 그런 내용이었어. 그래서 롤라가 음식을 이제부터 잘 먹게 됐지. 그런 내용.
잘할 수 있어요?
참치와 뭐가 있지?
좀 맛있어.
참치하고 섞은 거를 섞어 섞어 해주세요. 골고루. 이제 오이 좀 얇게 쓸어자. 시작.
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우 잘한다. 또 하나 더, 한 번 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번 더.
난 과일하고 채소가 좋아.
자, 토마토도 쓸어보세요.
여기.
토마토 시작. 어우 잘한다. 또 한 번.
발라 발라 발라.
왔다 갔다.
야야야.
어우 잘한다. 왔다 갔다 해야지.
아우.
왔다 갔다. 쓸어야지, 쓸어야지. 옳지, 옳지. 치즈를 쓸어볼까요?
뭐야.
세모 모양으로. 어머, 어머, 똑똑한데 양쪽을 다 자르는구나, 그렇게. 또 내 사각을 다 잘라주고 할 거야? 어우 잘했어. 옳지. 한번 잡아줄게. 한 번 더. 왔다 갔다. 옳지. 잘했어. 또 한 번 더 이것도. 자, 위로 올리고.
여기는 더 먹어.
그 다음에 그거 뭐야?
속을 발라 발라.
발라 발라. 맞아요.
속에 듬뿍 올려주시
그거 한 숟갈.
너무 많이.
듬뿍 나와.
옳지.
듬뿍
끝에 걸로. 옳지. 어우 잘했어. 잘했어.
발라주니까 여기 쓰는 것도
토마토 아까 쓸은 거를, 토마토 아까 쓸은 거를 예쁘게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토마토를 올려 올려.
올려.
토마토를 올려 올려.
어우 잘한다. 토마토 묻었나?
토마토를 올려 올려. 이제 됐어요.
완성?
응, 이제 토마토 다 올렸어요.
진짜로? 자, 그 다음에 연어회를 나온이가 얹어봐. 옳지.
네.
잘한다.
하나, 둘, 위에 크림치즈를 이거 여기 있어.
숟가락.
퍼서 좀 잡아줄게. 옳지. 그래서 아우 잘했어. 그 다음에 또 한 번 떠서 아우 잘한다.
크림치즈, 크림치즈,
또 한 번. 됐다. 그 다음에 그 위에다 또 올리고
이 위에다 올리브 올리브 올리브
에이 손으로 그래. 올려봐.
손 올려보지.
어우 잘한다. 너무 예쁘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됐다.
어디 보자.
연어 카나페 완성!
그럼 담아야지.
그럼 내가 담아볼게요.
오 잘했어. 차근차근.
치즈도 크림치즈 블라블라 크림치즈
이것도 또 하나 더, 하나 더. 베이컨 올려주세요.
베이컨을
하나씩 손으로 올려도 될 것 같아. 손 깨끗이 닦았잖아.
네 베이컨을 올려
그 다음에 베이컨 올린 다음에 그 다음은 사과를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키위를 그렇지.
또 할게.
이걸로 얹어. 먼저 손으로 얹어도 될 것 같아. 이것도 반 잘라서 올려줘.
먹어도 올려 아니 먹어를 키위를
그렇지. 괜찮아. 올려.
다음에 아빠가 물티슈 줄게.
팍팍팍 아니 이거
완성?
응.
이제 담을까?
이제 까나페가 모두 모두 다 만들어졌네.
오, 잘했는데. 너무 잘했다. 모두 진짜 맛있고 귀한 거지. 하나님 은혜가 숨겨져 있는 건데. 그치? 라온이는 싫은 음식 있어요?
전 밥 싫어요.
밥. 밥만 싫어?
응.
라온이는 다 맛있어요? 야채도 맛있고 그렇구나. 야채들도 맛있고 너무너무 맛있어?
이렇게 올려 먹으면 난 밥도 까나페에 올리고 싶어지는 기분인 것 같아.
아, 밥도 이렇게 까나페를 해 먹어봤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우리 다음번에 해보자. 또 뭐 넣을 거야?
무서워요. 이제 먹어보시겠습니다.
베이컨과 이게 끝이에요? 네.
내 맘대로 까나페니까 맛있지 뭐.
너무 맛있다.
내 맘대로 까나페니까 맛있어.
어우, 잘한다. 손 조심. 자, 갔다 갔다. 손 조심하고.
네, 저는 항상 조심조심해요.
조심. 아우, 잘했어. 여기다 담아주세요. 거기다 담아, 담아. 거기다 담아주세요. 담아. 자, 잘했어. 설탕을 한 숟갈 흘리지 않게 다시 자 넣고 골고루 뿌려줘. 또 한 번 설탕을 넣어주세요. 옳지, 또 한 번.
자, 그 다음에 섞어 섞어 한번 해주자. 이제 설탕을 여기다가 다 뿌릴까?
응.
자, 여기다 넣고 자, 부어주세요. 골고루. 그다음에 숟가락으로 저어보자.
우와, 제가요?
잡아줄게. 저어서 잘 섞여라. 섞여 섞여. 잘 안 돼. 이렇게 설탕을 뿌려 뿌려 골고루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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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어우, 잘했어.
많이 뿌려?
많이 뿌려. 자,
같이 저어줘. 자.
섞여 섞여 섞여라. 섞여 섞여 섞여라. 잘했어. 자, 국자를 떠서 여기다 담아.
그것도 저 혼자 해요.
옳지. 오, 자, 또 한 번 또 넣어주세요.
그것도 저 혼자.
국물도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잘했어. 자, 또 이거
슉슉 담을.
한 번 더. 짜잔.
요. 이제 됐으니까 이거 해야.
냄새가 어때? 다시 맡아봐.
향긋하고 맛있을 것 같아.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 맡아봐. 어때? 괜찮아?
맛있는 냄새가 나.
그 위에다가 설탕을 좀 이렇게 뿌려주자.
네, 조금.
자, 조금 뚜두두두 시작 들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불을 덮어주세요.
좀 덮어줘.
설탕 이불을 덮어주세요. 됐나?
이쪽은?
됐다.
아, 이제 설탕이 덮였다.
우와, 설탕 이불 덮였다.
와,
완성. 이제 뚜껑을 닫아볼까요? 뚜껑을 닫아주세요. 어우, 잘한다. 완성.
이제 뒤집으면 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웃한테 나누자. 고넬료처럼 주변에 사랑도 베풀고 그리고 나눔도 잘하는 그런 친구가 되자. 완성. 청귤차입니다.
엄마, 근데 나 이거 먹고 싶어요.
설탕 넣어줘요? 잠깐만, 설탕을 여기 있는데 살살살살 뿌려줄래? 할 수 있겠어? 이거 숟가락은 내려놓고 설탕을 먼저 부어주고 섞어 섞어 해줘.
아니요?
자, 이거 섞어 섞어 하고 있어? 라온아, 와, 맛있겠다.
우유다가 내 친구가
우리 맛있게 하자. 섞어 섞어. 이제 요거 마무리하면 우리 엄청 많아지겠다. 가라사대 달려오세요. 가라사대 그 자리에 멈춤. 가라사대 그 자리에 앉아. 가라사대 그 자리에 앉아. 일어서. 가라사대 안 했는데. 가라사대 뒤로 돌아. 오, 순종하는 우리 딸 너무 잘했어요. 순종 잘했어요. 가라사대 말 잘 따랐어요. 가라사대 저쪽으로 달려갑시다. 시작.
이번엔 내가 명령한 대로 해.
네, 알았어요.
제자리 뜨기. 자, 가라사대 제자리 뜨기.
가라사대가 없었는걸?
자, 이제 저쪽으로.
아직 가라사대가 없었으니까 안 해도 되지롱.
가라사대 저쪽으로 뛰어. 가라사대 멈춰. 가라사대 타요. 아따가 주십시오.
가라사대 멈춤.
이제 엄마 한다. 가라사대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달려! 아니야, 가라사대 없었는데. 잘해. 자, 가라사대 뒤로 돌아. 가라사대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뽀뽀해주세요. 아니, 가라사대 없었는데 뽀뽀 안 돼요. <laughs> 가라 너무 사랑해서 뽀뽀해버려. 가라사대.
하나님의 가라사대 맛있는 거 줘.
<laughs> 야, 하나님이 가라사대 맛있는 거 줘야?
응.
진짜 하나님이 맛있는 거 주라고 그랬어?
응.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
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마셔.
그죠.
하나님이 가라사대 한 숟갈 퍼서 먹어봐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세요.